우리가 지금, 지금 우리가 발전을 하려면, 발전을 하려면 여성을 인정해야 된다. 여성을 인정하는 기업이 최고 기업이다. 미래를 담보, 담보하려면 젊은이를 기용해야 된다. 그리고 일자리의 방식이 바뀌고 있어요. 일자리의 방식이. 오늘 이, 이데일리 신문에 나와 있는 미국 고용시장, 고용시장, 우리가 명수로 봤을 때 기업 직접 고용은 만 일억 명에서 이천만 명이 사라졌어요. 근데 프리랜서 투잡은 지금 삼천만 명이 늘어났다고 예를 들자면, 지금 옛날에는 내가 여덟 시간, 열 시간 이런 일에서 내가 필요한 시간만 일하는 프리랜서 시장으로 가고 있다. 차량 공유업체인 운전자 수도 우버는 백삼십만 명 이렇게 늘어난 반면에 이 리프트 백만 명 이렇게 이런 없었던 직업들이 생겨나고 백만 명, 이백만 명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정작 이 법률을 따라가지를 못해요.